자, 오늘 알아볼 단지는 e편한세상 송파파크 센트럴. 자, 계약 취소주택 무순위 물량이고요. 현재 여기 시세가 15억인데 이게 2017년에 분양한 건데 그때 당시 분양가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9억 8천 수준에서 나왔습니다. 현재 시세 대비해서 5억 정도 싸게 나와서 충분히 메리트 있는 곳이고요. 다만 조건이 조금 까다로워서 일단 조건부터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민영주택이고요. 투기 과열지구로 들어갑니다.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만 가능한데 여기 나온 물량이 다자녀 특공 물량이에요. 그래서 무주택 요건을 갖추셔야 되고 자녀 2명 이상 있으신 분들만 가능합니다. 재당첨 제한 10년에 걸리고 전매 제한 3년인데 전매 제한 현재는 없습니다. 2017년부터 3년 적용이라 이미 다 지났어요. 하지만 거주 의무 기간 3년은 남았습니다. 유예 기간이 있어서 당장 입주할 필요는 없지만 전세를 다른 사람한테 3년 이상 줄 순 없어요. 언젠가는 3년 들어가서 거주하셔야 됩니다. 자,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은 곳이었고요. 민간 택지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1월 9일에 올라왔고 특공 접수일, 자, 다자녀 특공이 있기 때문에 특공 접수일에 넣으시면 되는데 내일 14일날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당첨자 발표일 1월 17일날 바로 나오고요. 아무리 늦어도 1월 24일까지는 해야 되기 때문에 계약금 3억을 이때까지 마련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계약금이 일단 30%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일단 당장 계약하실 때 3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입주 시점에 잔금 70% 납부하시면 되고요. 입주 예정 시기도 바로 다음 달이어가지고 잔금 대출을 받든 전세를 맞추든 해가지고 나머지 6억 8,600만 원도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 계약금 치를 때 신용대출로 하셔도 되는데요. 입주 시점에 잔금 대출 받으실 분들은 DSR에서 손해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신용대출 받으면 잔금 대출이 많이 안 나올 거예요. 지금 KB 시세가 15억 정도 되기 때문에 입주한다고 했을 때 잔금 대출이 최소한 7억 3천에서 7억 5천 정도, 요 정도 수준에서 나올 겁니다. 분양가가 9억 8천이기 때문에 내 자금 한 2억 5천 정도, 취득세랑 이런 것 저런 거 다 하면은 3억 조금 안 되는 금액, 이 정도 있으면 실입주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어쨌든 3억 정도는 있어야지 계약도 가능하고 실거주도 가능합니다. 자, 입지 환경을 보게 되면 자, 위쪽이 송파로 들어가죠. 송파 아래쪽, 자, 마천역 바로 옆에 위치하고요. 여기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은 북위례, 그 밑에 남위례 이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마천역을 통해서 서울 중심부까지 이동이 편하고요. 그리고 마천역에 이제 위례선 트램이 들어오면 위례 인프라를 이용하기도 조금 더 수월해질 겁니다. 이게 25년도 중에 개통을 한다고 하는데, 자, 마천역에서부터 시작해서 복정역, 남위례역까지 연결되는 트램입니다. 아무래도 위례는 신도시이기 때문에 이러한 새로운 인프라는 잘 되어 있어요.
상대적으로 오래된 도시인 마천 거여보다는 이 위례 신도시 인프라를 이용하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자, 지하 4층부터 지상 33층 12개 동 1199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84A 타입 분양가는 9억 8천, 206동 502호입니다. 지도에서 보게 되면은 206동이 여기 위쪽에 위치하고요. 502호라서 여기 남동향 여기에 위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84 타입이라서 평면도는 포베이 판상형. 자, 드레스룸 공간 굉장히 작게 나와 있고요. 안방, 디귿자 주방, 그리고 거실 이렇게 맞통풍 잘 되는 구조고, 침실이 침실 3, 그리고 침실이 맞은편에 팬트리 공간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름 나쁘지 않은 포베이 판상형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분양가에 비해서 확실히 현재 시세가 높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거 18층이 15억 1,500만원이고요. 지금 나오는 호가 중에 가장 저렴한 게 14억 5천만원. 자, 이게 2층 물량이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조금 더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수적으로 14억으로 잡는다고 할지라도 일단 분양가가 현재 시세보다 4억 이상 저렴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곳이고요. 자격 조건이 조금 까다로운데 이 자격 조건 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전세 가격을 보게 되면 가장 저렴한 게 6억 7천만 원, 저층 물량이 6억 7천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은 7억 2천만 원. 여기는 지금 현재 전세 수요가 조금 많은 편이기 때문에 6억 7, 8천, 7억 가까이 맞추는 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계약금 있으신 분들은 계약하시고 전세 주는 플랜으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3년 안에는 입주를 하셔야겠지만요. 입주하는 계획까지 세워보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저 자격 조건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입주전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셔야 되고요. 그리고 만 19세 미만의 자녀가 2명 이상 있으셔야 됩니다. 자, 태아도 되고 입양 자녀도 가능합니다. 일반 다자녀 특공처럼 점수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건 아니고요. 100% 추첨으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그리고 법이 개정됐기 때문에 부부일지라도 둘 다 중복 청약이 가능해요. 이 조건 되시는 분들은 부부가 중복 청약하셔가지고 확률을 2배 정도 올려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여기는 자격 조건 되시고 계약금 마련이 가능하신 분들은 꼭 한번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